안녕하세요. 설레는 헤어멘토 설쌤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완벽하게 백모 커버하는 방법이에요. 설레는 헤어멘토 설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 백모가 많은 모발이에요. 백모를 완벽하게 커버하면서 전체 연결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두피가 아프지 않게 보호제를 뿌려주세요. 약액이 많이 묻기 때문에 많이 발라주셔야지 아프지가 않아요. 염색약은 밀봉 보대를 사용했고요. 톤업과 커버를 둘 다 해줘야 돼서 7레벨과 8레벨을 1대1 비율로 만들었어요. 먼저 뿌리에서부터 자란 머리까지 발라주세요. 백모는 약액을 밀어내기 때문에 많이 얹듯이 발라주셔야 돼요. 대충 바르면은 커버가 안돼서 바로 티나니까 더 신경 써 주시고요. 염색을 바를 때는 이렇게 4등분으로 나눠서 꼼꼼하게 발라주셔야 돼요. 가로로 바르고 세로로 checking을 해주셔야지 안 발린 부분을 확인해 줄 수가 있어요. 만약에 checking을 안하고 냅두게 되면은 군데군데 백모가 보일 수가 있어서 완벽하게 커버가 안 될 거예요. checking할 때 많이들 하는 실수 중 하나니까 꼭 알아두세요.
뿌리의 톤업을 위해 wrapping을 해서 온도를 높여주고 15분 정도 방치 후 중간 테스트를 볼 거예요. 15분이 지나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됐는지 확인을 해야지 밑에 모발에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. 백모가 어느 정도 커버가 됐을 때 밑에 모발에 손상을 덜 주기 위한 분무를 해주세요. 수분으로 인해 염모제 농도가 연해지고 모발의 손상도가 적어져요. 새치 염모제는 브라운 컬러가 많아서 원터치로 한 번에 바르면은 기존 염색된 모발이 더 어두워지니까 전체 염색하실 때는 시간 간격을 두고 하시는 걸 추천해요. 전체 다 바르고 15분을 더 방치하고 샴푸할 거예요. 뿌리 부분은 처음 바르고 시간이 총 30분 되는 거라서 시간 계산하시면서 작업하시면 머리도 상하지가 않아요. 이렇게 백모 커버도 완벽하게 되고 중간에 얼룩도 안 생겼어요. 다 말려도 완벽하게 톤업과 커버가 된 게 보이시죠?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설레는 헤어멘토 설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